안녕하세요. 이번 문제는 127번 문제입니다. 서로 다른 두 소수 PQ에 대하여 다음 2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양의 정수를 두 근으로 가질 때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라는 문제인데요. 자, x제곱 마이너스 px 플러스 q equal 0인데요. 두 근이 알파와 베타라고 했는데 이 두 근이 서로 다른 양의 정수입니다. 알파도 0보다 크고 베타도 0보다 큰 정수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PQ가 소수라고 되어 있어요. P도 소수이고 Q도 소수라고 되어 있는데 두 근의 합을 구해보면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는 P이고 두 근의 곱은 Q인데요. Q인데 이 Q가 뭐라고 했어요? 소수라고 했습니다. P도 소수고 Q도 소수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것은 소수니까 1 플러스 Q밖에 안 되잖아요. 즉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알파가 1이고 알파가 1이고 베타가 Q이든지 아니면은 알파가 Q이고 베타가 1이라는 이야기죠. 두 근의 곱이 Q인데 Q는 소수여서 1 곱하기 Q로밖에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요, 어쨌든 두 근 중에 하나는 뭐라는 이야기입니까? 두 근 중에 하나는 소수이고 하나는 1이죠. 하나는 1인데요. 자, 근 중에 하나가 1입니다. 근 중에 하나가 1이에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P라고 했는데요. 알파 플러스 베타가 P라고 했는데 둘 중에 하나는 P죠. 둘 중에 하나는 1이죠. 둘 중에 하나는 1이고 뭐 알파가 1이라고 해볼까요? 알파가 1이든 베타가 1이든 알파가 1이라고 해보면 이건 1 플러스 베타는 P 이렇게 될 것이고 지금 알파를 1이라고 한 거예요. 알파가 1이면요. 그럼 여기는 베타가 되잖아요. 1 곱하기 베타니까 베타가 바로 뭐가 돼요? 베타가 또 Q가 되겠네요. 베타는 Q 이렇게 됩니다. 베타가 Q였어요. 베타가. 그러면 1 플러스 Q는 P 이렇게 되겠죠. 1 플러스 P, 1 플러스 Q는 P. 그럼 P는 1 플러스 Q이다. 이건 맞죠? 두 근은 모두 소수라고 했는데 둘 중에 하나는 1이라고 했죠? 둘 중에 하나는 1이 되어야 되니까 이건 아닙니다. 자, 그러면요. 여기서 이제 P는 Q 플러스 1인데요. P도 소수이고 Q도 소수입니다. 소수 두 개 중에 1 차이가 나는 건 네, 하나밖에 없어요.
Q가 2고 P가 1, 3이 되는 경우, 이 경우밖에 없어요. 2와 3, 이 두 소수가 1 차이가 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결론은 P는 3이고 Q는 2, 이런 결론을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P가 3이잖아요. 그럼 2, 3은 6이고 Q가 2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되면 답은 4가 나오는데 4는 짝수잖아요. 그러니까 디귿 맞습니다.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고르라고 했으니까 구하는 답은 기역과 디귿이 됩니다.